아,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 어, 돌라가 이스라엘을 하나로 회복시켰고 또 야일이 사사로 있었던 이십이 년 동안 안정과 풍요가 있었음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름들이 기억하기 쉽죠. 돌라 그리고 야일. 네. 어, 안정과 풍요가 있을 때 여러분 돌라가 이십삼 년을 평화롭게 다스렸고 회복시켰고 야일이 이십이 년을 또 평화롭게 다스렸습니다. 그 사십오 년 동안 평화가 깃들고 안정과 풍요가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영적으로 해이해졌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사시대에 반복되는 악순환입니다. 조금만 살 것 같으면 영적으로 해이해지고 그리고 또 환난을 당하고 심판을 받고 다시 고통 가운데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고, 여러분, 이렇게 이스라엘이 범죄할 때마다 나타나는 고질적인 영적인 문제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감사가 없는 거예요. 은혜를 모르는 영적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 지난 주일에 추수감사주일로 지켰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뭡니까? 네, Thanksgiving. 어, 터키 데이라고 그러지 마세요. Thanksgiving. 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로 우리가 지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감사를 잊어버린 가정은요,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인생이 자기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그 길을 걸어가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 인생은요, 길을 잃어버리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뉴욕 성실장로교회 모든 가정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감사하시면서 그 감사와 찬송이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는 귀하고 복된 가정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스라엘은요, 다시 하나님을 버리고 아람의 신들과 바알 신과 아스다롯을 섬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진노가 임합니다. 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칠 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여호와께서
우리 전장 칠 절이었어요. 네, 십 장. 왜냐하면 이게 지금 우리가 어제, 어, 그 하나님의 은혜의 부분과 그리고 또 타락의 부분이 있는데 뒷장을 우리가, 어, 살펴보지 못했죠. 합쳐서 살펴볼 겁니다. 십 장 칠 절이었습니다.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사람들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팔아버리셨대요. 하나님께서 파셨다 하는 이 단어는요, 상업적인 용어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거래하다, 팔아버리다, 소유권을 넘기다 이런 의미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소유하고 계신데 그 소유권을 잠시 이방 사람들에게 넘기셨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이스라엘은요, 이제 이방 민족의 손에 넘겨져서 이방 민족이 하고 싶은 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어제 같이 묵상했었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거두어 가시니 그 사람들이 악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었잖아요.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아니라 이방인의 손에 넘어간 이스라엘은요, 곤고한 삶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구 절 말씀, 십 장 구 절입니다. 십 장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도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곤고, 곤고가 뭐예요? 아주 힘든 거예요. 힘들고 피곤하고 괴롭힘 당하고 이런 것이 너무나 심, 심했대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에 묶여있던 그들의 소유가 되어져 있던 그 죄의 권세의 소유가 되어져 있던 저와 여러분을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값을 주시고 사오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은요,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오셨어요. 그 값이 어마어마한 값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생명과 맞바꾸신 그런 값입니다. 그렇게 사갖고 오셨는데, 기껏 그렇게 사갖고 왔는데 우리가 다시 죄의 권세에 팔려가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죠. 여러분, 우리가 이 특권을 버리고 다시 죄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들은요, 다 각자 다른 것을 통해서 행복을 추구합니다. 그렇게 노력하지요. 그런데 늘 결과는요, 곤고한 인생뿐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 주변에 있으시잖아요. 세상에 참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 많아요. 그런데 그분들 잘 사는 것 같지요. 근데 그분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만 행복하면 된다는 거예요. 우리 가정이 행복하면 된다. 어. 그래서 참 이런 걸 멋있게 표현합니다. 행복 추구권. 네. 우리가 행복하면 된다. 행복이 가장 귀중한 가치이다. 그래서 여러분, 욜로가 뭔지 아세요? 와이 오 엘 오. 그거 잘 모르시죠? 우리 어린애들은 다 알아요. You only live once예요. 그게 뭐냐? 한 번 사는 인생, 어?
Flex가 뭔지 또 모르시죠? 네. 우리 애들은 다 알아요. 어. 한 번 사는 인생 멋지게 그냥 한번 살아보자 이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 이면에는 뭐가 깔려 있냐면은 나의 기쁨, 나의 행복이 내 인생의 최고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 의식하지 말아요. 어. 살고 싶은 대로 사세요. 그냥 여러분이 행복한 길로 가세요. 그런데 여러분, 그 길로 계속 가다 보면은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드냐면 공허함이 느껴지는 거예요. 공허함이. 여러분, 한번 인생의 많은 우리 기사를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들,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성공을 했어도 그 마음에 공허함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는 거예요. 행복함이라는 게요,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지는, 하나님께로만 공급받는 그 생명. 여러분, 인간은 그렇게 지음받았어요. 자기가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하나님만 채우실 수 있는 부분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 부분이 채워지지 않는 한 인생은요, 행복하다 행복하다라고 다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요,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정상적으로 느껴지는 그렇게 지음받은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어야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인생 가운데요, 비정상과 정상을 혼돈하게 하는 그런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비정상이 정상인 것 같아요. 정상이 비정상인 것 같고. 여러분, 우리는 영적으로 각성해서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께 부르짖지만 길을 돌이키는 회개가 그 가운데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잘하는 거죠. 그냥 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이스라엘에게도 또다시 긍휼을 베푸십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십육 절 시 오늘 본문 말씀 음, 십 장 십육 절이죠. 십 장 십육 절 시작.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여러분, 이 부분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저렇게 그냥 눈물 흘리면서 곤고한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이스라엘을 보고 불쌍해서 마음에 근심하셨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참 인간적인 표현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긍휼하심과 불쌍히 여기심을 지금 하나님께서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라는 그 문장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두 손 들고 언제든지 두 손 들고 하나님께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맞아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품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하지만 감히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바라봤을 때 감히 하나님께서 줏대가 없으시네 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을 키워보셨으니까 아실 거예요. 우리 자녀들 어떻습니까? 그냥 잘못하고 혼나고 어, 그러다가 또 잘못하고, 그런데 부모의 심정은 어때요? 부모됨을 포기할 수 없잖아요. 받아주잖아요. 용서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커가면서 어떻게 됩니까? 아, 엄마는 내가 조금 있다가 울면은 다 받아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혼내야 돼요? 안 혼내야 돼요? 혼내야 되는데 또 혼내지 못하잖아요. 이런 부모의 심정을 잘 표현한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자녀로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알아야 돼요. 뭘 알아야 되냐면 하나님의 이런 은혜가 없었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 존재할 수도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 자녀 입장에서는 꼭 깨달아야 합니다. 이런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요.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니까 사사 입다를 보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십일 장 본문에서는 입다의 출생 배경과 그리고 또 길르앗의 지도자로 세움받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제부터 살펴볼 내용은요, 므낫세 반지파와 갓지파로 구성된 길르앗, 길르앗 지역의 그런, 어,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사기를 읽으면서 여러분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우리가 제일 처음, 어, 그 이제 정복전쟁을 하고 그리고 나서 제일 위에 이제 사사로 드러났던 사사가 누구죠? 드보라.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시스라와 맞서 싸워가지고 야엘이, 어, 그, 그 여자가, 어, 시스라 장관을 죽이잖아요. 거기가 어딥니까? 가나안 왕이었죠. 북쪽 지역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기드온을 묵상하면서 중부로 내려왔죠. 네, 중부 지역에 오늘은 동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동쪽이 이제 배경이 되는 겁니다. 길르앗 지역 주민과 암몬 족속이 이제 대치하고 있는 거예요. 길르앗에 입다가 전쟁을 이끌 지도자로 추대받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요, 이 입다는 이 사람의 인생의 배경은 기생의 아들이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십일 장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여러분, 요 내용을 보면은요, 우리가 구 장에서 묵상했던 아비멜렉의 내용과 좀 비슷합니다. 아비멜렉도 서자였죠. 첩에게서 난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비멜렉이 기드온의 아들들 칠십 명을 죽일 때 누구를 데리고 가서 죽였습니까? 그 불량배들을 데려갔다 그랬잖아요. 오늘 여기도 뭐라고 나옵니까? 입다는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나왔대요. 그래가지고 쫓겨났어요. 누구에게로 쫓겨났냐면은 정실 부인에게, 부인에게서 낳은 아들들한테 쫓겨난 거예요. 그 쫓겨나고 나서 이 입다가, 입다에게 누가 몰려들으냐? 여기 보니까 잡류가 몰려들었다는 거예요. 이 잡류가 뭡니까? 바로 불량배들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냥 버림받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입다에게 출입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도 그랬는데 입다도 이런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입다는요, 기생의 아들로 태어나서 자기 배다른 형제들에게 쫓겨나고 잡류들과 기록됐다, 어, 그 같이 지냈다고 나오는데, 이 잡류라는 표현이 아까 말씀드린 구 장에 나온 그 아비멜렉이 사용한 그 사람들이랑 똑같은 그런 표현인 거예요. 단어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확연한 차이를 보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이스라엘을 다 망쳐버리는 일에 사용된, 사용되었는데, 오늘 입다는요, 잡류들과 같이 지냈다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같은 조건, 같은 환경에 있을지라도 입다는 하나님을 그 마음에 모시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조건, 같은 환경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입다는 마음 중심에 하나님, 하나님을 모시고 있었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심겨줘야 됩니까? 하나님을 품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하나님을 모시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 어머니, 아, 이거 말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계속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저희 어머니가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아세요? 여러분 상상 못하실 정도로 사랑하십니다. <laughs> 네, 아주 그냥 애지중지. 어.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언뜻 비추시면서 지나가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었어요. 무슨 말씀이시냐면은, 아우, 내가 죽고 나면 너가 혼자 남아서 어떻게 할까 그게 제일 걱정된다는 거예요.
아니, <laughs> 어머니는 지금 이제 육십 대 후반 되시고 저는 이제 사십 대 초반인데, 예? 힘이 있어도 제가 더 힘이 있을 텐데, 살아도 제가 더 잘 살 텐데, 이제는 제가 어머니 걱정하는 그런 시대인데, 어머니의 마음은 그런 거예요. 아, 이 아들이 내가 죽고 혼자 남았을 때 얼마나 외로울까, 어떻게 살아갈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이태규 장로님도 계시지만, 예, 우리 어린 자녀들 탁 태어나면서 지금 막 즐겁고 재밌고 이렇게 하시지만, 야, 이 아이가 자라나서 이 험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까? 다 그렇잖아요. 우리 어린 애들 아주 더 어렸을 때 보면은 손이 고사리 같잖아요. 그냥 발이 얼마나 보들보들한지 그냥 요만한 발이 아주 그냥 내 볼보다 더, 더 보들보들. 그러면서 뭐라고 생각합니까? 요거 보들보들한 살에도 굳은 살이 배기겠지? 이런 생각 하시잖아요. 여러분, 우리는요, 이 아이들의 인생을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제 인생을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환경은 여러분, 지금 환경을 보세요. 학교, 그리고 여러분 직장, 사회, 잡류, 우리 그 성경에 지금 잡류라고 표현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험한 사람들이 둘러싸여져 있는 세상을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저는 희망을 봅니다. 뭐냐? 하나님을 품고 있던 이 입다는요, 기생의 자녀로 태어났죠. 형제들에게 쫓겨나는 그런 가정의 불화 가운데서 상처 입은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 가운데 그렇게 상처 입은 사람들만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잡류들이 모여들기 시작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있었더니, 하나님을 잊지 않고 있었더니 이 길르앗의 지도자가 되는 그런 위치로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최고 우선이라는 것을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꼭 가르쳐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자녀들이 믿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본을 보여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자라나는 우리 자녀들, 그 자녀들에게 이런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길르앗 장로들이요, 이 입다에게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우리들의 머리가 되어달라라고 말합니다. 그에 대한 대답이, 이것은 입다의 대답입니다. 구 절 말씀에 나옵니다. 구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입다가 장로들에게 다시 물어보는 거예요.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라고 물어봅니다. 입다는요, 출생이 비천했지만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십일 절 말씀, 나중에 가서 이 입다가 하나님께서 그, 그, 그와 함께 하심을, 어, 보여주셨을 때 하나님 앞에 미스바에서 무릎 꿇으며 기도하는 그 장면들이 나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즘은요, 어, 영적으로 정말 그, 그 깜깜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암흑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환경만을 탓할 수 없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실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깜깜할수록 빛은 더 밝게 빛납니다. 여러분, 극장에 가보셨죠? 네. 그 이제 그 공연을 기다리고 있을 때는 불을 다 켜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연이 딱 시작되면 암전이 됩니다. 깜깜합니다. 그리고 나서 조명이 비추면서 주인공들이 등장합니다. 그때 그들이 더 빛납니다. 깜깜할 때 여러분, 빛은 더 밝게 빛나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지금 암흑의 시대이지만 어제 본문에서 야일이라는 그 사람의 이름의 뜻이 빛을 비추는 사람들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깜깜한 시대에 빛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영적으로 어두운 세상에 하나님의 밝은 빛을 비추시는 인생이 되시고, 또 하나님께서 찾는 인생이 바로 그런 인생이거든요.
음.
여러분의 가정에서 빛이 되시고, 또 여러분의 일터에서 빛이 되시고, 또 여러분의 학교에서 빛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